이은재 양,
안녕, 안녕.
뭐 까고 있어요?
전 이거 이게 제 안 돼, 안 되더라도 저 이제 이거 하고 있었어.
그게 뭐예요?
이거 초당 옥수수인데 여러 가지 색깔 있어요.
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?
네.
완전 센 노란색인 거 아니에요?
아!
어, 개미가 있습니다.
재밌다.
아, <laughs>
<laughs> 개미.
<laughs>
개미, 초당 옥수수 너무 달콤해서 개미 있어요.
그래도 개미 없어도 개미를 씻으면 돼. 개미 한 마리 가지고 그렇게 겁내시면 안 되죠.
나
후후 해주세요, 후후.
제가 누군지 압니까? 저기요, 저기요, 저 얼굴 좀 한번 찍어. 제가 방금, 방금 그 사진을 했던 전데요. 이번엔 대왕 옥수수를 까고 있어요. 이게 초당인데, 초당주예요. 제가 우리가 키운 저기 밑에 옥수수가 있는데, 옥수수 밭인데, 제일 큰 옥수수를 한 개가 꺾어 왔어요. 봐봐요. 나오죠?
와우.
제가 방금부터 깐 거예요.
네. 은재도 나오고 있습니까?
엄마 이거. 네.
엄마 도와드릴까요?
우와, 거의 다 깠습니다.
네.
요거 좀 보세요. 완전 새노란이죠?
와우.
이거 꺾는 사람 진짜 대왕입니다. <laughs> 봐봐요. 제가 한번 꺾어볼게요.
와우.
꺾었습니다. 시골 좀 먹겠네요. 그래도 커도 얘 힘이 센다고 하는데 그렇게 힘이 센 건 아닌데요. 짜잔, 빠바밤 빠바. <laughs> 초당 옥수수의 대왕 옥수수가 나왔습니다. 아, 이거, 이거 완전 고소하겠네요. 제가 먹을 때 사진도 한 개 올려드리고, 오, 여기 눈 감았네요. 여기 눈 감은 것도 있어요. 저번에 소개해줬던 눈 감은 거는 약간 구부러져 있어요. 이렇게 위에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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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까주시면, 그런데 밑에 부분은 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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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밑에 부분은 이렇게 대왕이에요. 크죠?
네.
여기 알맹이 좀 보세요. 크죠? 원래 위에는 이렇게 짜라락 잘 서 있는데,
음,
와, 은재도 은재 거의 까갑니다.
이렇게, 그런데 여기 밑에는 이렇게 그래요.
네. 언니도 거의 다 됐고.
여기 밑에는 이렇게 잘 안
언니 엄청 빠릅니다.
엄마 이거 안 돼도 이건 이거 안 돼도.
은재도 이제, 이제 거의 막바지입니다. 마지막 껍데기를 열면 노란 옥수수가 나와요.
저도 한 개 더 까볼게요.
마지막 껍데기를 열어주세요.
빠밤. 제가 고른 옥수수는 약간 적당한 옥수수예요.
잡아당겨 봅시다. 우와.
이거 띵빠 딴게
우와. 샛노란 옥수수가 나오고 있네요. 에? 어, 할머니가 옥수수를 더 가져가라고 했습니다.
좋아요. 그러면 우리 제가 갖고 올까요?
혼자 못 갖고 엄마랑 같이 갖겠습니다. 우와, 옥수수가 엄청 노랗습니다.
저도 저도
제가 얼마나 많은지 제가 확인 좀 하고 올까요?
후! 네.
제가 확인을 하고 올 테니까 제 건 요거 제가 제가 까고 있습니다.
네.
놔두세요.
우와.
자, 오늘 영상은 언니 말씀 끝났고요. 이제 저 말씀 주세요. 이거, 이거 아주 많이 더 들어야, 많이 들어야 돼요. 엄마, 해야
와, 수염이 엄청 많네요.
네. 저가 큰 걸로 했는데요.
네.
한번 까볼까요? 뭐나?
아이고, 얼굴도 묻었어요.
옥수수. 짜잔, 옥수수의 왕들이 옵니다.
언니가 또 초당 옥수수를 데리고 오고 있습니다. 언니, 은재도 이제 끝에 꺾으면
짜잔. 이게 초당 옥수수의 진짜 초당 옥수수의 대왕입니다.
으쌰, 힘내. 힘내. <laughs> 아, 이걸 힘이 안 돼야지.
제가 저번에 제가 저번
자, 은재 꺾으세요.
하나, 둘,
셋, 잡고 반대로, 반대로 꺾으세요. 하나, 둘, 셋.
이거 제 거죠?
꺾어, 세게. 이렇게 잡아. 은재 밀어. 거기서.
하나, 둘, 셋.
둘, 셋, 밀어. 아. 우와, 안 꺾입니다. 으쌰, 당겨.
우리 엄마가 한번 가져볼게요.
우와, 꺾였어요.
자, 짜잔.
꺾였다.
이은재 얼굴에 한번 대봐주세요.
제가 저번에 한 것,
우와, 은재 얼굴보다 큽니다.
자, 제가 저번에 한 것보다 더 큰 옥수수를 갖고 왔어요.
언니도 대왕 옥수수를 갖고 왔습니다. 자, 이제 까보겠습니다.
자, 이제
던지지 마세요. 예쁘게 아야 하잖아.
자.